아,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영화 대외비 감독 이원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영화 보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. <laughs> 어떠셨는지 되게 궁금한데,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정말 재밌다고 또 해주시니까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. 저희들 나름대로 뭐 열심히 찍었는데 다들 지금 오늘 조금 기대 반, 또 걱정 반 뭐 이럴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봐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. 정말 감사드리고요. 많은 응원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돌아가시는 길 편안하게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
예, 저 해웅 역할 맡았던 조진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다. <laughs> 아, 제 아주 오래된 팬이 한 명 있는데 몇 학년 됐지? 초등학생 때 처음 만났는데 어머니하고 같이 왔는데 고1이 됐대요. 그래. 고1이 볼 수 있죠. 예. <laughs> 제가 제 지인분들한테 이 영화 초대를 했더니 그 애기들을 데리고 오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런 조언을 좀 드렸습니다. 음산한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귀를 막고 눈을 막아라. 예. 영화 어떠셨습니까? 그 재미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방면이 있는데 어떻게 한번 쉽사리 잊혀지지 않는 그런 본인과의 어떤 굉장히 많은 질문을 화두를 던질 수 있는 영화가 아니었나 싶고, 이게 2년 만에 개봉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 뵈려고. 진심으로, 예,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 오늘 참 이 시사회 참석 저도 몇 번 해봤는데 참 찾아오기가 힘들어요. 예, 무슨 연유였던가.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한 걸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공짜였죠? 예, 뭐 알아서 해석하시길 바랍니다. 어쨌든 대외비가 3월 1일 날 개봉을 합니다. 여러분 많이 응원 좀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대외비에서 다나 역할을 맡은 박세진입니다. 귀한 발걸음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3월 1일 날 개봉이니까 주변에 많이 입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
무슨 역할인지 아세요? 기자. 네. 그 지인들 왔다며 지인들 인사해라. 네, 지금 영화를 못 보고 다른 배우들은 지금 그 영화를 보고 들어갔고요.
아니, 지금 형님 노래를 준비했다 그러더라고.
그 지인분들이 오셔가지고 지금 영화도 못 보고 여기 인사하러 왔어요.
지인이. 깜짝 놀랐다.
그래도 한마디 해야지, 지인들한테.
아니 근데 누가 왔는지 잘 모르겠는데.
손 들어보세요. 여기 지인분들.
아니 엄마? 잠깐만.
니 뭐고?
아 모르겠어. 어디 안 보이. 아 모르겠어.
아닌가 보다.
아 재밌게 잘 보고 가세요. 네.
<laughs> 예, 본인 영화, 저희 진웅 씨랑 저랑 영화를 봤는데 아직 영화를 못 봤어요.
아 네.
근데 여기 지인이 계시다 그래서 영화를 안 보고 지금 여기 무대 인사를 왔는데 지인분이 안 계시네요. <laughs> 영화 재밌게 보셨습니까? 감사합니다. 예. 쉬운 게 아닌데 이렇게 영화 개봉하기 전에 시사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가 메가박스랑 저희 영화 서포트 하시는 분들이라고 들었는데 모쪼록 우리 편이라 믿고 저희 영화가 널리 만방에 알려질 수 있도록 많은 노력해 주실 거라 믿고 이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희가 물러나겠습니다. 영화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<laughs> 제가 원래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인사 한 번 더 드리고 나가겠습니다. 일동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